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 여기 모란장 꽃안의 행복집에 나왔고요. 오늘은 또 어떤 아이들이 또 있는지 하나하나씩 담아보기 전에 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천 원짜리예요. 천 원짜리인데 여기 누다. 누다가 아주 짱짱하니 이쁜 아이가 와 있고요. 누다. 그렇습니다. 누다 포트가 크고 아이들이 좋아요. 밥이 이렇게 짱짱하답니다. 누다. 그리고 얘는 파랑새예요. 파랑새. 파랑새는 누구나 다 좋아하죠. 파랑새. 자, 이렇게 생겼답니다. 한 포트 천 원 하네요. 이렇게 얼큰이 얼굴이 커다란 아이도 있고요. 조금 작아도 목대가 또 이렇게 있는 아이가 있고 이렇답니다. 자, 이것도 천 원씩이고요. 파랑새. 그 다음에 까라솔. 까라솔 요거는 재미를 느끼는 아이죠. 이렇게 꼬집기 하거나 이러면 자구번식도 되고 커팅도 해서 얼마든지 개체수를 늘릴 수 있는 아이들이 요거 까라솔이에요. 까라솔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물들면 상당히 예쁜 아이예요. 까라솔. 그 다음에 뒤에 큐피트예요. 큐피트. 어머나, 얘는 밥이 굉장히 많네요. 이렇게. 어머, 얘는 몇 두인지 모르겠어요. 이 두. 이 아이는 삼 두예요. 삼 두. 이런 거 세상에 천 원짜리 치고는 너무 좋지 않나요? 딴 데 같으면 아마 이천 원씩 할 것 같아요. 요거 큐피트 한 포트 천 원씩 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름은 없네요. 이름은 없는데 선인장인 것 같은데 뾰족뾰족하니 요렇게 생겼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미나예요. 미나. 미나 얘는 빨갛게 물이 들어서 아주 이쁘죠? 이렇답니다. 미나들을 참 잘 키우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얘가 그렇게 이쁘다는 생각을 못해서 아직도 안 데려가고 있답니다. 미나. 이렇게 파. 오늘 파랍니다. 파. 파. 이렇게.
그 다음에 모산이에요. 어머, 모산이 오래간만에 나왔네요. 모산. 이렇게 얼굴들이 다 짱짱하니 크고 좋답니다. 모산. 얘는 잘 안 나오는 아이인데 오늘 또 운이 좋게 나왔네요. 모산. 그렇답니다. 레드 이글. 레드 이글. 이 아이도 키워놓는 거 보면 굉장히 예뻐요. 레드 이글. 짱짱하니 여기 라인이 빨갛게 그려지는 게 아주 이쁜 아이예요. 그리고 레드 이글. 레드 이글 이렇게 예쁘답니다. 예쁘죠? 이런 거 잘 키워놓으시면 예쁠 거예요. 아주 짱짱합니다. 또 그리고 얘는 담소라는 아이인데요. 오늘 처음 나왔나 봐요. 담소. 잎장은 이렇게 잎장은 두꺼운데 이게 너비가 좁빗해 가지고 요거 레드 이글은 넓적하잖아요. 얘는 요렇답니다. 끝이 뾰족뾰족하니 이런 똑같은 초록 느낌이고요. 얘는 라인 자체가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드나 봐요. 얘네들하고는 약간 이렇게 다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빨간데 얘는 또 이렇게 라인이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드네요. 요런 아이입니다. 물이 드는 거는 아이들이 어지간히 일 년 이상 이 년 넘게 커야 예쁘게 본연의 색깔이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렇답니다. 스트로베리 아이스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도. 그리고 여기는 한꺼번에 모아놓으신 것 같아요. 바이올렛 킨도 보이고요. 백봉도 보이고 연봉도 보이네요. 여기 프리티도 보입니다. 요거는 시크리나 같은데요. 시크리나. 그리고 아우, 얘가 <laughs> 알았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쟨 에그리원. 여기 적어놓지 않으면 저희도 잘 모를 때가 많이 있어요. 생각이 또 아는 아이인데도 생각이 갑자기 안 날 때가 있답니다. 얘는 에그리원이에요. 에그리원. 또 스와베오렌스. 스와베오렌스 이렇고요. 얘는 그렇게 그다지 크지는 않답니다. 근데 얘는 꽃 모양이 항상 봐도 예쁘죠? 깨끗하고 분칠을 한 아이예요. 이렇게 돼 있고요. 핑크루비, 오늘도 핑크루비가 진짜 좋으네요. 이렇게 짱짱하니, 아유, 이게 천 원씩 들여다가 합식을 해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예.
얘도 두수도 많고요. 자구들도 많이 올라오고 그렇답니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큰 거 데려다 키워보시면 되고, 이렇게 자구 많은 아이들 좋아하시면 또 자구 많은 데로 데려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얘는 루, 루돌프예요. 루돌프. 어, 루돌프도 좋으네요. 루돌프 좋답니다. 루돌프 한 포트 천 원씩입니다. 이 아이도. 그 다음에 티피, 티피, 티피 그렇고요. 얘는 공작한이에요. 공작한. 공작한. 얘 작은 아이가 나왔네요. 이런 아이들은 키우기가 무난하죠. 공작한. 그 다음에 올펫입니다. 올펫. 올펫. 이렇게. 오, 이뻐요. 올펫도. 이두짜리도 있고요. 외두짜리는 좀 크네요. 저렇게 작아도 이두인데 짱짱하네요. 올펫. 그리고 마룬힐. 마룬힐. 이렇답니다. 오늘도 다 물건들이 다 너무 좋아요. 짱짱하니. 그 다음에 아보카도 크림. 아보카도 크림. 이러네요. 이렇게 아보카도 크림. 이 뒤에 우주목이에요. 우주목. 우주목을 멋지게 이렇게 키워놓으니까 진짜 괜찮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은 아주 까닭스러움 없이 그냥 그늘 같은 데서도 잘 크는 아이거든요. 반그늘 같은 데서. 그러니까 이런 거를 염작과 그런 아이들처럼 쉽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이고요. 물들면 빨갛게 예쁘답니다. 그 다음에 고사홍, 자홍 이렇게 고사홍도 굉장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죠. 볼까요? 이렇게 물들어서 예쁘죠. 백봉. 오, 오늘도 백봉이 이렇게 좋아요. 세상에. 볼까요? 이렇답니다. 백봉. 아우, 너무 좋으네요. 없으면 데려가고 싶은데 저도 백봉이 두 개씩이나 있어가지고 백봉은 키우는 맛이 있죠. 너무 재밌어요. 얘는 뽀샤시 해가지고 아주 이뻐요. 백봉. 그 황홀한 연꽃이에요. 황홀한 연꽃. 이렇게.
얘는 라인이 좀 빨갛게 물이 들죠. 초록, 저 하늘색으로 이런 빛이 나고요. 약간의 또 뿌샤시함도 있답니다. 황홀한 연꽃. 그리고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이렇게 노랗게 물드는 이런 아이랍니다. 예쁘죠? 이런 아이. 제가 이거 합식해 놓은 거 이쁘더라고요. 이거 다져지면 아주 예쁜 아이예요. 이렇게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가 원래 비싼데 이렇게 이게
아이고, 저 이거 지난주에 사러 온다고 이렇게 새벽에 왔어.
요렇답니다. 이렇게 천 원씩
아이고, 너무 좋다. 응. 감사합니다.
이렇게 패러독스,
응? 응, 응.
패러독스 여기 짱짱하죠?
너무너무 좋다.
패러독스,
있어서 만나서 반갑네.
패러독스 이런 아이도 또 다져놓으면 너무 이쁜 아이랍니다. 그 다음에 홍길이, 홍길이 이 새벽에 이렇게 이쁜 물건 구하신다고 새벽같이 오셨어요. 지난주에 둥근잎 비치 후리대가 인기가 좋았거든요. 근데 오늘도 뭐 여덟 개인가 남았는데 지금 가져가셨어요. <laughs> 루비 틴트, 루비 틴트도 이뻐요. 요거 코끝이 빨개지는 아이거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저 뒤에 뭐 이런 아이들 보이고요. 연봉, 연봉. 제가 지난번에 이렇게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를 찾아가지고 갔어요. 우연찮게 이렇게 봤는데 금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연봉. 그 다음에 실루엣이 오래간만에 나왔어요. 실루엣. 실루엣 너무 이쁘죠? 실루엣은. 실루엣이 세상에 요거 보세요. 이렇게 아주 위로 쫙 올라가 가지고 너무 이쁘네요.
얘는 뭐야?
이렇게 실루엣 그렇답니다. 이렇게.
일찍 나올 때 애쓰시네요.
그다음에 <laughs> 네, 어, 크리스마스 요거 이뻐.
<laughs>
제가 지금 예, 크리스마스 이렇답니다.
바빠서 얼른 수고하세요.
네, 이렇게 크리스마스. 네, 이거 보세요. 작아도 이렇게. 음, 새벽같이 오셔가지고 가져가셨어요. 제가 금방 예쁘다고 골라놨던 아이 가져가셨어요. 어, 이렇게 핑크 샴페인, 핑크 샴페인. 네. 그다음에 여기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도테랑, 도테랑은 다 이쁜 거 아시죠? 어머, 세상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도테랑이 세상에 이렇게 짱짱하네요. 얘는 삼 대짜리예요. 삼 대짜리에다가 어머나 얘 너무 좋으네요. 도테랑 아우고 짱짱합니다. 입이 입장이 세상에 이 아이는 천 원치고는 거저네요. 거저. 어머나 이렇게 이거는 제가 데려가야 되겠어요. 얘는 도테랑입니다. 도테랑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로마예요. 로마. 오늘 로마 너무 좋아요. 로마가 이렇게 보실까요? 짱짱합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얼굴도 크고 요렇답니다. 층수도 보세요. 이런 아이들 로마
갑니다.
천 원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러블리 로즈예요. 러블리 로즈가 오늘 너무 좋은 아이가 왔네요. 이거 천 원짜리예요. 러블리 로즈. 얼굴이 굉장히 커요. 크고 좋답니다. 이렇게 러블리 로즈. 다들 러블리 로즈는 다 좋아하시죠? 이렇게 예쁜 아이들 나왔고요. 또 지금 온슬로우가 있는데요. 온슬로우가 예전에는 초록둥이로 아주 얼굴만 얼큰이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다져져 가지고 얼굴이 쫙 이렇게 붙여진 모습이 나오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색감도 나온답니다. 물들은 색감이. 물들은 색감이 지금 후레쉬에 본연의 색이 안 나오는데요. 나오네요. 노랗게 핑크빛도 보이고. 예전엔 이런 초록동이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다져진 예쁜 얼굴이 새로 나왔답니다. 얘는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자, 이 아이는 환엽 누브라예요. 한 포트가 이천 원씩 하네요. 요거 빨갛게 물든 누브라 이쁘죠? 이렇게 환엽 누브라. 그 다음에 얘는 서브림이라고 해요. 서브림. 요거는 한 포트 삼천 원씩인가 이런 것 같아요. 서브림 이쁘죠? 이렇게 짱짱하니. 어머, 얘는 얼굴이 두 개짜리예요. 얘네들도 다 다져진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렇게. 얘는 토리마넨시스예요. 토리마넨시스. 제가 이거 키워보는데 음, 그냥 무던하게 예쁘게 잘 크더라고요. 이런 거는 삼천 원씩이에요. 그리고 플로리디티 이런 것도 삼천 원.
진열을 잘하셔.
삼천 원씩.
플로리디티 이 두짜리도 있고요. 그리고 파스텔, 파스텔 이렇게 예쁘죠? 파스텔은 언제나 물이 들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어, 웨스트 레인보우. 어, 너무 이뻐요. 다육앤 꼬꾸림님께서 웨스트 레인보우 여기 막 색이 희한한 색을 어, 구입하셔서 분갈이 하셨는데, 아우, 너무 이뻐가지고 저도 오늘 그런 아이가 있으면 하나 데려갈까 싶었는데 이렇게 요렇었답니다. 어, 요런 거는
언니야, 잠깐만 이렇게 이쪽으로. 좀 이따 들어오게 좀 이따 이리 와.
음, 이렇게 잠깐만. 어, 너무 이쁘죠? 웨스트 레인보우. 여기가 아주 빨갛게 물들인 게 어, 진짜 예뻤답니다. 어, 그 다음에 얘는 로사핑크예요. 로사핑크. 어우, 요번에는 로사핑크가 얼굴이 크네요. 크고 이렇게 짱짱한 아이들이 왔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지금 꽃피는 아이들. 얘는 초코젤리예요. 초코젤리. 가격을 여기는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 오천 원씩 이렇답니다. 여기 루비도나도 마찬가지고요. 또 그리고 에게문스톤 요것도 어, 얼굴이 큰데 오천 원씩이네요. 이렇게 에게문스톤. 여기 있는 아이들 리톱스 이런 아이들은 오천 원씩 합니다. 오천 원씩. 립스틱도 오천 원 하고요.
아이 뭐 그렇게 시작도 안 했는데 힘들어.
이렇게 요거 플로리디티예요. 플로리디티, 플로리디티 이렇게 가격을 알려드리면 또 안 좋은 게 있나 봐요. 그래서 제가 여기부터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독일 샴페인 오셔서 직접 구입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어차피 모란시장은 택배는 안 되니까요. 이렇게 독일 샴페인.
샴페인 이렇고요. 그리고 케라리언. 오, 예쁘죠? 케라리언. 요런 아이가 오늘 새롭게 나왔답니다. 요거 가격은 모른답니다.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 이렇게 케라리언. 아주 예뻐요. 얘도 어, 하늘색에 약간 분칠한 느낌이고요. 파란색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라인이 핑크빛으로 아주 예쁘답니다. 이렇게 케라리언. 그리고 아모르파티예요. 아모르파티. 요거 아우 짱짱하네요. 조금 해도. 아모르파티 이 두, 삼 두 이렇습니다. 이 두, 삼 두 이런 아이들 있고요. 아모르파티. 파이어필라, 파이어필라. 이렇게 샬롯, 샬롯, 이렇게. 그리고 마디바, 마디바.
아니야, 천천히 오셔도 상관없어. 어차피 작은 차는 여기 충분히 들어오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슈퍼오션이에요. 슈퍼오션. 어머, 얘도 색감이 아주 빨갛게 너무 예쁘네요. 슈퍼오션. 이거 보세요. 라인이 너무 이쁘죠? 이렇게 홍시 같은 그런 빨간색이에요. 예. 이렇고요. 뒤에 슈퍼오션 전부 다. 얘는 백야랍니다. 백야. 백야. 자, 이렇고요. 이제 여기 보면 이게 큰 아이들이에요. 여기 에보니 같은 종류인데 큰 아이들, 중품 이상 되는 아이들. 아, 이거 젤리카시오피아래요. 젤리카시오피아. 그리고 샬롯, 조금 큰 아이죠. 샬롯. 아까 저거는 작은 애인데요. 얘는 좀 큰 아이예요. 얘는 아마 만 원 이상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흑장미, 흑장미 이런 아이들 있고요. 그리고 얘는 라탐이에요. 라탐. 라탐이 이것도 분칠한 아이랍니다. 이렇게 얘도 키우기 쉬운 아이예요. 키우기 쉬운 아이. 이렇게 예쁘고요. 물 들으면 아주 예쁜 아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블랙퀸이에요. 블랙퀸. 블랙퀸 흑장미처럼 이렇게 가운데가 까맣게 물이 드는 거예요. 이런 아이들 있고요. 블랙퀸. 그리고 얘는 뭘까요? 모닝듀. 모닝듀랍니다. 네.
루밍, 루밍 요 아이고요. 아메스트로 보이네요. 커다란 아이. 얘는 조금 작은 아이인 것 같은데요. 예. 가격을 말씀을 못 드리네요. 이거를 아메스트로. 그 다음에 골드 사치 철학. 그 가격을 말씀을 못 드리는 거는 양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아직 박스에서도 나오지 못한 아이들이 있답니다. 아직 진열 중이라서 제가 이제 여기까지만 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안의 행복에서 영상 담았답니다. 감사드립니다.